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라 이거 사, 이거 사란 말이다. 요즘 가성비 좋은 티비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려가서 아주 행복한데, 특히 대형 티비 가격이 정말 많이 내려가서 한번 질러봄직한 듯한데, 내가 추천하고 싶은 브랜드는 따로 있는데 바로 티씨엘하고 하이센스이다. 왜냐하면 이 두 회사는 중국 회사인데 이미 글로벌 티비 시장을 주도하고 있고 티비 시장 점유율에서도 이미 삼, 사 위를 꿰차고 있다. 소니보다도 더 많이 티비를 팔고 있다. 지금 TCL 포케이 QLED 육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는 육십이만 원에 로켓 배송으로 구입이 가능하고, 사실 오늘 추천하는 티비는 칠십오 인치 크기인데 칠십오 인치는 팔십팔만 원에 구입이 가능하다. 다시 말하면 육십오 인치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 더 보태면 된단 말이다. 칠십오 인치 포케이 QLED 삼성 제품은 백오십만 원 정도이니까 거의 절반 가격밖에 되지 않는다는 점 강조하면서 구입 링크는 댓글하고 더보기에 걸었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오늘은 티씨엘에서 나온 칠십오 인치 포케이 대형 티비를 단점까지 포함해서 빨리 리뷰해준다. 빨리 간다 단디드르레이. 자, TCL 티비도 종류가 워낙에 다양하기는 한데 추천하는 모델은 바로 끝자리가 씨육오오로 끝나는 QLED 모델인데, 보급형보다는 십만 원 정도 더 비싸기는 하지만 QLED 모델이기 때문에 일반 엘이디보다 밝기가 거의 두 배나 밝아서 화질 차이가 크다. 자, 다음으로 고민되는 것이 티비의 크기인데 육십오 인치도 처음에 보면 무슨 티비가 이렇게 큰가 하고 놀라게 되지만 거실에 영화관 같은 느낌으로 넷플릭스를 봐주고 싶다면 사실 칠십오 인치도 작다는 느낌이 전혀 안 들고 딱 적당하다고 할 수 있고, 거실이 조금 넓다면 과감하게 팔십오 인치도 나쁘지는 않은데 실제로 칠십오 인치, 팔십오 인치 크기는 이 정도 차이고 확실히 칠십오 인치 몰입도가 장난이 아닌 것 같다. 포케이 QLED 기준으로 가격이 육십오 인치는 육십이만, 칠십오 인치는 팔십팔만으로 그래도 인치당 만원 정도로 유지가 되는데 팔십오 인치로 가면 갑자기 백육십사만 원으로 인치당 이만 원 수준으로 뛰어버리기 때문에 아직은 저렴한 TCL 티비로 칠십오 인치를 구입하고 상황을 살피는 것이 좋을 듯하다. 자, 그리고 TCL 티비도 보급형 모델은 스피커가 안습이라서 별도로 사운드바를 구입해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모델은 사운드 전문회사 온큐에서 제공한 베이스 우퍼가 달려있어서 이 점 일 채널 사운드도 들어줄 만하고 비티에스 입체 음향도 지원하는데, 그럼 잠깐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어보도록 하자. 자, 디자인도 생각보다 얇고 빌드도 괜찮고 베젤도 얇은 편이고 백이십 헤르츠 주사율로 게임기에 연결했을 때 나쁘지는 않지만 해상도가 떨어질 수 있다는 점은 알아야 할 듯하고, 구글 티비이기 때문에 크롬 오에스를 사용하는데 익숙해지면 나쁘지 않고 리모컨 품질도 좋고 리모컨으로 음성 컨트롤도 잘 된다고 한다. 쿠팡에서 삼 년 패널 보증에 삼만 원만 내면 벽걸이로 설치도 해주니 개꿀이고, 물론 더 좋은 화질을 찾는다면 미니 엘이디 모델이겠지만 가격이 백구십만 원대로 거의 두 배로 올라가기 때문에 가격을 생각해서 QLED 옵션으로 타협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 TCL 포케이 QLED 칠십오 인치 스마트 티비가 팔십팔만 원에 로켓 배송으로 구입이 가능하고, 이 제품 강추한다. 동일 스펙 삼성은 백오십만 원 정도이니까 거의 절반 가격이다. 구입 링크는 댓글하고 더보기에 걸었으니까 가격 확인하고 구입하도록 하고, 그럼 난 이만 간대이.